자, 생쌀로 막걸리 만들기. 어제 사 일, 어제가 오 일차죠. 오늘 육 일차인데요. 많이 올라왔어요. 쌀은 거의 이제 분해되기 시작했고요. 향기도 아주, 어, 달짝지근한 향이 나는데 생쌀로 그냥, 어, 대충 누룩 넣고 <laughs> 만들어내는 막걸리. 어, 어제 사 일차였나? 하여간 오, 육 일차 정도 됩니다. 바빠서 못 올렸지만 가끔씩 하루에 한 번씩 흔들어 줍니다. 그리고 저 아래 것들이 이제 자세히 보면은 요 쌀인데 쌀이 거의 이제 깨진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 기포가 올라오죠. 쌀이 깨지고 점점 허여멀건 할 때쯤 한 칠 일차, 팔 일차, 뭐 십 일까지는 뭐 충분히 있어도 될 것 같아요. 어떤 맛이 나올지, 먹고 가는지 아니면 먹고 좋아하는지, 어, 내일도 기대해 보겠습니다.